자, 오케이. 요번에 소드아트 온라인 우리 키리토 가도록 할게요. 키리토 육성이고, 일단은 일반 맵에서 하려고 그랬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브맵이죠? 오브맵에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뭐 오브맵 뭐 끝까지 뭐 가는 건 아니고 그냥 소드아트 온라인 우리 키리토 능력 정도 보기 위해서 거기까지만 보도록 하고 저 혼자서 뭐 망할 때까지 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육성 우리 키리토 가기 위해서는 돈이 일단 굉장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부루마를 좀 쫙 깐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일단은 무한모드보다 일단 오브 맵에서 일단 재료도 모을 겸 가보도록 하자. 자, 여기 여러분들 일단은 부루마를 다 지었습니다. 1, 2, 3, 4, 5, 6, 7, 8, 8개 다 지었고, 일단 여기에 일단 막고 있는데 잘 막겠지 하는 생각으로 막고 있긴 한데 벌써 에어가 만 데미지가 나오네요. 어허, 괜찮으려나? 일단 에어가 지금 안 보이니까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키리토를 여기 요쯤에다가 설치를 해줄게요. 하나 설치해주고, 일단 시작하자마자 가격이 2200원이어서 그런지 1790 데미지가 나옵니다. 야, 일단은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펙트 자체가 와, 씨, 어깨에 장착해서 잘 안 보이네요. <laughs> 이렇게 봐야겠네. 자, 일단 이펙트 자체가 이렇게 보면은 끄고 볼게요. 이거 범위 굉장히 멋있죠, 이펙트 자체가. 그 다음에 일단 업그레이드를 해주면은 이렇게 600원, 2600 데미지. 뒤에 좀 확인 좀 할게요. 혹시나 모르니까 망할 수도 있으니까. 뒤에는 공중을 좀 더 설치, 일단 공중 추가해줄게. 하나 더. 안 망하겠지 그럼? <laughs> 에어 땅 때문에 망할 것 같진 않은데 일단 공중 때문에 혹시나 몰라서 일단은 그 다음에 일단은 2단 755 4000 데미지 나옵니다. 데미지가 나오고 일단 요 정도로 나오고, 일단은 초반용으로는 좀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공속 6초 나오고 범위 40이긴 한데 원형도 굉장히 크긴 한데 2200원이 좀 부담스럽죠, 시작 가격이. 그 다음에 1000원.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는 뭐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나름대로 어떻게 보면은 1000원, 2000원, 이런 거는. 자, 다음 1200원 하면서 일단 7000까지 올라가는데 여기서부터 27,500원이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부담스러운 가격이 시작이 되는 거죠. 약간 아이스가 있는데 지금 보면은 뭐 이속 저하 같은 건 안 걸리기 때문에 그냥 이펙트 효과지 뭐 딱히 이속 저하가 걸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뒤에 또 확인해 <laughs> 코난 좀 깔아줄게요. 코난 두 마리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자, 이제 공속이 올라갑니다. 공속이 아니고 공속이 그렇죠, 맞죠? 10초로 올라가죠. 느려집니다. 이제 느려지면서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21,000입니다. 지금 노버프에서 21,000 데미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와, 씨, 어마어마한데. 자, 여기다 한 번 더 업그레이드 갈게요.
공속이 11초가 됩니다. 갈수록 느려지는데 지금 보시면은 말이 여기가 범위가 요거지 치즈 범위는 지금 요거죠. 이 원통형이죠. 바깥에 있는 원통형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하지만 공속 11초라는 건 사실은 좀 부담스럽긴 합니다. 하지만은 또 재밌는 사실, 이 8개라 그러면은 공격력만 보면은 부담스럽지 않아, 이런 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마지막에 스킬 변화가 있네. 윙이라 그래갖고 설마 지금 에어도 때리네요. 공중도 때리네요. 미쳤다. 공중 때리는데 이 정도 데미지가 나온다고? 그것도 심지어 1렙이 아니네요. 80렙이네요. 여러분들 1렙이라 할 뻔했습니다. <laughs> 하도 1렙으로 리뷰하다 보니까 언제 내가 80렙 올려놨지? 5성일 때 80렙 올려놨나 보네요, 여러분들. 이것저것 5성 올리다 보니까는 몰랐네요. 지금 보시면은 그냥 생피로 지나가는 게 있죠. 아직은. 뛰어가는 거. 뒤에도 좀 상황 좀 볼게요. 어디 보자. 워낙에 피가 좀 빠져 있어가지고 그런데 뒤에 요거 설치해주자. 19,000, 뭐 3만 별거 아니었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주고, 일단 보시면은 지금 47,000이 나옵니다. 80렙 기준. 1렙이 아니네. 80렙입니다. 그 다음에 13,000 더 올라가는데 <gasps> 6만 데미지? 1단, 2단, 3단, 4단, 5단, 6단, 7단, 8단이네요. 와. 업그레이드하면서 윙하면서 일단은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원이 점점 넓어지는 겁니다. 요 정도인데 일단은 어떻게 보면은 약간 우리 코난으로 볼까? 아, 코난은 너무 크구나. 프리저 볼까? 프리저도 크네요. <laughs> 원통 좀 작은 거 보려고 그랬는데 고쿠가 좀 그래도 작은 편이긴 한데 이 정도면은 한 몇 나오려나? 한 40 나오려나? 범위로? 30, 40? 이게 20이잖아. 한 40 나올 것 같은데? 40 정도 나올 것 같고, 일단 한 마리여서 그렇지 이게 8마리라 생각하면은 공중경 지상을 노버프로 6만이 지금 감당을 하는 겁니다. 뛰는 거가 나왔을 때를 봐야 되는데 이 정도 뛰는 거 말고 막 달려오는 거, 여기를 그냥 한 방도 안 맞고 지나가느냐가 중요한데 그거 관점 좀 볼게요. 일단 클론은 한 번쯤은 지나가겠네요. 워낙에 공속이 느려가지고 지금 클론 했죠. 분해된 거가 이제 지나갈 것 같은데 분해된 거가 못 지나가네요. 여기 겁나 뛰어오는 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겁나 뛰어오는 거. 우연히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안 맞았습니다. 지금 안 맞았을 경우에는 이렇게 지나가는 게 생길 수가 있네요. 요런 게 이제 부담스럽죠. 이렇게 지나가는 게, 이렇게 지나가는 놈이. 그렇죠. 지금 보면은 또 한 마리 지나가게 생겼네요. 요런 게 이제 부담스럽다는 거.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와, 이거 실화가 스킬 쓰는 거 지금 한 번 더 볼게요. 스킬 쓰는 거. 그 다음에 추가 설치해볼게요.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와, 이거 미쳤다. 와, 데미지 보소. 와, 6만. 버프 줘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버프를 다라라락 버프 줬을 때 상상, 와, 저 한 방 한 방이 대노 아니야 그냥? 둘, 셋. 와, 18만 데미지? 미쳤는데? 18만 데미지가 나와버리는데? 와, 씨. 18만 여러 마리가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8마리라 생각해보세요. 와, 미쳤다. 와, 18만 데미지가 8마리 생각하면 어마어마하네 진짜. 와, 이게 말이 돼? 중요한 거는 약간은 좀 떨어뜨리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면은 붙여놓으면은 같이 공격하면은 좀 반감된다는 느낌? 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워낙 데미지가 크기 때문에 LB buff 안에서 조금 거리를 두면서 두는 게 좋지도 않지 않을까 생각 들면서. 근데 확실히 가격이 부담스럽네요. 이게 8마리 설치할 생각하면은 와, 진짜 몇 웨이브가 다 설치가 돼 있지 의문이 들 정도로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지금 뛰어가는 것도 <laughs> 부담스럽고, 안 죽네? 안 죽는 것도 있네. 버프가 안 들어갔으니까 안 죽죠 지금. 버프 안 줬으니까. 버프 안 줘도 6만이 나온다는 거가 어마어마하죠. 웬만한 다른 캐릭터들은 버프 준 데미지죠 지금. 그게 no buff인 상태로 지금 6만이 나온다는 거죠. 와, 여러분도 아마 보시기만 하셔도 와, 이거 어마어마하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일단은 지금 육성 제가 저번에 조르노 조바나 그것도 필수 캐릭터 했는데 얘도 필수인 것 같습니다. 요번에 나오는 거는 뭐 그냥 육성들은 다 필수인 것 같아요. 데미지가 너무 세. 말도 안 되게 너무 세 얘는. <laughs> 너무 세. 물론 스토리 모드에서 쓸 수가 없죠. 이 캐릭터는 너무 가격대가 비싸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초반에 좀 엄청 좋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초반에는 뭐 이렇게 데미지는 올라가지만은 약간 범위에서 조금 문제가 있고, 그래갖고 이제 데미지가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제 좋아지는데, 아, 아닌가? 범위 문제 없나? 아, 이거 좀 쓰기 애매한데, 근데 이거 초반엔 스토리 모드는 굉장히 애매한 것 같아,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일단 공속 자체가 애매합니다, 느낌이. 공속 자체가. 자, 그렇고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일단 쏘아온 우리 키리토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딱 보셔도 알 거예요. 이게 8마리가 쌓였다. 어떤 느낌인지. 아, 이거 8마리다? 미쳤다. 이거 나중에 여러분들 32마리 가보도록 할게요. 32마리다? <laughs> 아시겠죠, 여러분들? <laughs> 자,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일단은 키리토였습니다. 와, 씨, 이거 대박인데? 이것도?